예, CCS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충주시 노은면 안락1리 마을이장 김근수입니다. 저희 마을은 남자 61명, 여자 54명으로 모두 115명의 주민이 오순도순 살고 있는 전형적인 농촌 마을입니다. 안락 1, 2는 현재 두 개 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연마을로 나누면 용당, 본말이 됩니다. 용당은 한자로 풀이하면 용못이 됩니다. 용못이라는 이름이 생긴 것은 한포천의 여름 장마로 인해 그 흐름이 바뀌면서 용당 지역에 소나 연못이 생겨났기 때문입니다. 그 후 한포천 제방 사업으로 하천의 흐름이 고정되면서 더 이상 소나 연못이 생겨나지는 않고 있습니다. 용당은 현재 안락 1, 2와 대덕리, 법동리 세 마을로 도로가 이어진 교통의 요지입니다. 지금은 문을 닫은 수상초등학교가 이곳에 생겨났고 최근에는 충주 해성학교가 들어서 있습니다. 능안은 능이 있는 안동네라는 뜻입니다. 일반적으로 능은 왕릉처럼 큰 무덤에 사용하는 용어입니다. 하지만 지명에 들어간 능은 왕릉이 아니라 커다란 묘를 지칭하고 있습니다. 본말은 본디 가는 마을 또는 중심이 되는 마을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용당의 서쪽에 있는 마을로 한때 중심 마을 역할을 했으나 현재는 그 지위를 용당에 넘겨주었습니다. 본말에도 문화 유씨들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사냥골은 본말에서 법동으로 가는 길에 있는 마을로 매산자, 별량자를 쓰고 있습니다. 산자락에 남향하고 있는 마을이라는 뜻으로 이들 마을 모두 520번 지방도를 따라 위치하고 있습니다. 안락 1, 2 마을회관은 1996년 준공되었고 수상경로당은 마을회관에 있어 주민들의 휴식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을 자랑비는 마을 입구에 1992년 세워졌고 무궁화 무늬 기단에 오석 비신이 있고 그 위에 자연석 덮개를 얹었습니다. 저희 마을은 조선조 숙종 42년 나라에서 내린 유씨 3대 효자각이 서 있어 도덕적으로 혼탁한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웃어른을 지극히 공경하고 효도하는 신념이 타의 모범이 되고 있는 마을입니다. 안락 1, 2 마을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